안녕하세요, 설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이거 푸딩 먹방 해볼 텐데 진짜 맛있게 보여요. 안 먹어봤어요. 일단은 이렇게 탱글 이거를 한입거리 같은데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이게 이쪽 시럽은 카라멜 맛이 나고 이쪽은 그냥 모바일이란다. 그냥 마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시럽 없는 푸딩 맛나요. 맛있어요. 탱글탱글하고 잠깐만요. 네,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탱글탱글하고 되게 맛있고
지 혼자만 사네.
되게 시럽이 흘러내린다. 빨리 먹자. 이거 녹거든요? 녹으니까 제가 빨리 먹어줄게요. 그렇게 찹찹하진 않고 그냥 그저 그래요. 근데 약간 질린다. 질리니까 맛이 없어. 이거 다 먹고 끝낼게요.
아니 너무 안 지내는
지금 끝낼게요. 안녕, 사라였습니다. 난 마지막에 정말 맛있었어요.